얼마 전 일본의 외통위에서 삼십 년 만에 해양 천연가스전 개발에 성공했다고 대대적으로 보도한 바 있습니다. 최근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하는 가운데 연간 무려 구십삼만 톤을 시추할 수 있다며 일본이 초대박 났다고 대대적으로 홍보했죠. 자, 그런데 일본 입장에서는 매우 충격적이게도 이 초대박 가스전에 한국 것이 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일본은 뒷목을 잡고 쓰러지기 일보 직전인 상황입니다. 일본 석유 천연가스 개발 기업인 인펙트는 시마네 야마구치현 앞바다에서 석유 및 천연가스가 있을 가능성을 살펴보기 위해 올해 삼월에서 칠월씩을 조사할 예정이라고 전날 발표했습니다. 시골 장소는 야마구치현에서 북쪽으로 약 백오십, 시마네현에서 북서쪽으로 약 백삼십 떨어진 지점이며 수심은 약 이백사십라고 설명했습니다. 인펙트가 공개한 위치도를 보며 시골 장소는 경북 경주시의 해안에서 동쪽으로 대략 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는 지점으로 추정됩니다. 시골 조사는 지점이 한국과 일본의 어느 쪽에 속하느냐는 연합뉴스의 질의에 인펙스 관계자는 일본의 배타적 경제수역 경계선 안쪽에 해당한다. 야마구치현과 시마네현 등을 관할하는 주고쿠 경제산업국으로부터 인펙스가 광업권을 얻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가만히 있을 한국이 아니죠. 일본이 한국의 배타적 경제수역을 침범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일본 측에 좌표를 요구했는데요. 당황한 일본은 좌표 확인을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만약 일본이 발견한 초대규모 가스층에 확실하게 일본의 배타적 경제 수역에 포함되어 있다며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돌발 변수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라도 한국 측에 좌표를 보내주었을 테지만 이를 거부했다는 것은 한국의 배타적 경제 수역이거나 한국과 일본이 각각 주장하는 배타적 경제 수역에 중첩되는 지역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이죠. 현재 한일 간에는 배타적 경제수역 해상 경계를 확정하는 협정이 체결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자원을 개발하거나 하기 위해서는 양국의 합의가 있어야 합니다. 이 때문에 주일 한국대사관은 이에 따라 십팔 일 시골 실점이 우리 배타적 경제수역 내에 포함되는지 확인하기 위해 일본 외무성에 정확한 좌표를 요구했지만 일본 정부는 이십팔 일 오후 개호 활동과 관련한 사안이라 구체적인 좌표를 제공할 수 없다는 입장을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석유 천연가스 금속광물 자원기구는 십칠 일 해당 해역 채굴 조사를 발표하면서 임팩트는 이천십육 년 경제산업성 위탁으로 시마네 야마구치현 앞바다 조사 작업을 실시했다며 이 조사 결과와 이후 지질물 평가 작업을 거쳐 시마네 야마구치현 앞바다에 석유 천연가스 매장이 기대돼 시굴 조사를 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국내에서 해양가스전의 신규식을 개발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약 삼십 년 만입니다. 일본 석유 천연가스 금속광물 자원기구가 시굴조사 사업비의 삼백삼십억 엔 우리 돈으로 삼천삼백육십오억 원의 절반을 출자할 전망입니다. 일본은 이를 통해 해마다 수천억 원에서 많게는 수조 원 규모의 천연가스를 일본에 공급할 수 있게 됐다고 떠벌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본의 바람과는 완전히 반대로 엄청난 이 이익을 일본이 아닌 한국이 몽땅 챙겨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가스전을 발견했다고 한 바로 이 위치는 경북 포항에서 백오십 미터 떨어진 지점으로 한국과 일본이 서로 자신의 배타적 경제 수역이라 주장하는 중첩 지역입니다. 그런데 유엔 해양법에 따르면 인접국 간 중첩 수역의 경우 상호 협의를 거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일본 측량선이 이 지역에 무단으로 넘어와 조사 활동을 벌이고 있을 때 한국 해경 선박이 중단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때 일본 측은 한국 대사관에 항의하는 뜻을 전달했고 국제 이슈까지 공론화됐지만 전 세계의 여론은 한국 편에 섰습니다. 대부분의 주요 외신들은 일본과 한국은 유엔 해양법을 준수해 무단으로 침입하면 안 된다라며 이번에 일본이 중첩 수역에서 한국에 아무런 협조 없이 무단으로 조사를 했기 때문에 대규모 천연가스전은 한국과 일본의 지분을 나누어 가져야 한다. 물론 발견은 일본이 먼저 했지만 한국의 아무런 합의 없이 일본이 일방적으로 중첩 수역에 침범했기 때문에 일본은 한국의 그 어떠한 대가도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일본은 동해에 매장되어 있는 풍부한 천연 자원과 해양수산물을 독점하기 위해 그동안 독도를 일본 땅으로 표기하고 이스트시를 시부자펜으로 표기해 대대적으로 홍보하는데 수십 년 동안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세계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멤버 진의 슈퍼 참치 영상이 유튜브 영상 전 세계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슈퍼 참치 곡에서는 쓰여 부자 팬이 아닌 동해바다. 나는 가사를 여러 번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인들은 현재 이 곡을 따라 부르며 자연스럽게 한국의 오른쪽은 동해 East Sea라고 너무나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글로벌 쇼트비디오 플랫폼 틱톡에서는 지난 십이월 팔일에 슈퍼 참치와 관련한 해시태그가 조회수 일억을 돌파해 쥐는 막강한 인기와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구일 오전 한 시 기준 해시태그 슈퍼볼튜나가 구 사백사십만 조회수를 돌파했으며 스플튜나 챌린지가 이천팔백십만 조회수, 슈플튜너 된 수치 발원지가 이백오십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해외 각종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비티에스의 신곡 슈퍼 참치가 나오면 관중까지 다들 떼창을 하며 동해 바다를 외치는가 하면 미국 유치원생들도 아기 상어 대신 이제는 슈퍼 참치를 따라 부르며 동해 바다를 또박또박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지난 수십 년 동안 천문학적인 돈과 노력을 쏟아부어 홍보했던 쓰여 부자 팬이 한순간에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리고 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이들은 동해가 아니라 일본해입니다. 이 곡 제대로 보면 가사가 좀 그렇다. 동해라고 노래하는데 일본해 아닌가? 아무 생각도 안 하는 일본인은 바보인가? 조금 신경 쓰이는 것을 일본해가 아니라 동해라고 말하는 것이다. 동쪽 바다랑 서쪽 바다라고 하지. 그래 슈퍼 참치 신나는데 동해를 꺼내버렸네. 뭔가 정치색 느껴진다라며 발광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외교 사절단 반크는 칠광구 여도 해양과학기지 왕돌초 안용 북해산 등을 표기하며 한국이 헌법에 해양 영토를 포함하고 해양공간 개척을 위해 왕돌초에도 해양과학기지를 건설하고 안용복 해산에는 인공섬을 건설해야 한다고 촉구하며 국제청원도 제기했습니다. 한국이 인공섬을 적극적으로 건설하여 한국과 일본의 중첩 수역을 빠른 시일 내에 완벽한 한국의 배타적 경제 수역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일본은 도쿄에서 남쪽으로 백만 칠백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오키노토리시마를 섬으로 만들기 위해 온갖 꼼수를 쓰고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수면 위 높이의 십 퍼센트에 불과한 암초 덩어리에 오키노토리시마의 콘크리트 인공물과 방파제를 만들고 이천팔 년 유엔 대륙붕한계위원회에 섬으로 인정해달라는 청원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런 다음 오키노토리시마를 근거로 일본 영토보다 넓은 사십만 제곱킬로미터의 배타적 경제수역을 일방적으로 설정해 전 세계에 일본의 해양 영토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해양법 조약에 따르면 섬은 밀물때도 수면 위에 있는 지역을 뜻합니다. 조약은 인간의 거주 또는 독자적 경제생활을 유지가 불가능한 바위는 배타적 경제수역이나 대륙붕을 지니지 않는다고 규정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국제사회는 오키노토리시마가 섬에 해당하지 않아 배타적 경제수역을 설정할 수 없다는 지적을 해왔습니다. 그러자 일본은 조약을 충족시키기 위해 오키노토리시마의 수몰 방지 연구에 나섰습니다. 반크의 주장대로 한국인 네 개의 인공섬을 통해 일본과 중첩되는 배타적 경제 수역의 완벽한 한국의 해양 영토로 만들게 되며 일본이 찾은 가스전을 한국이 백 지분율을 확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천십팔 년에 한국과의 공동개발조약이 종료될 때까지 시간만 질질 끌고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원유 매장 추정지에 칠광구까지 한국이 모두 독식하게 되어 한국인들은 중동을 뛰어넘는 오일머니를 만질 수 있게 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